오늘은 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문자를 하나 이제 받았는데, 공무원이세요. 뭐 이제 그 어디 부처에 이제 공무원분이시는데, 그 일을 하시다가 그 빗길에 넘어지셔가지고 그 무릎 인대라든가 이제 발목이라든가 이런 데가 다 이제 그 다치셨어요. 많이 인대도 끊어지시고 이게 하셔서 그 저희 사무실 이제 찾아오셔가지고 이제 공무상 재해요양, 일반 근로자들은 이제 근로복지공단을 찾아가지고 산재 신청을 하잖아요. 근데 공무원분들은 <laughs> 근로복지공단에 가는 게 아니라 공무원 재해보상법에 따라서 공무원연금공단에다가 재해보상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재해보상 신청을 이제 하기 위해서, 그러니까 산재하고 어차피 똑같아요. 이제 산재 경위, 그 근로 경위를 자세하게 이제 산재 경위, 재해 경위를 구체적으로 잘 작성해야 되고, 그다음에 직무 관련성이 있는지 이런 것들 잘 법률적으로 잘 쓰고, 그다음에 관련된 증거 이런 것들, 그다음에 의료기록, 이거를 삼위일체를 정확하게 잘 맞춰서 처음에 신청서를 넣을 때부터 잘 넣어야지만 승인이 잘 나거든요. 그런데 승인이 설사 잘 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추후에 심사 청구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 심사 청구를 통해서 이제 할 수가 있는데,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몇 가지 상병이 있었는데, 그 상병 중에서 예를 들면 이제 세 가지라고 하게 되게 되면은 두 가지는 인정이 됐는데 한 가지가 인정이 안 되셨어요. 그래서 그걸 심사 청구를 통해서 이제 했는데 그 부분까지 이제 인정을 받아서 이제 너무 이제 고맙다라는 이제 그 받아서 좀 이제 한편으로 이제 기분이 좋고, 이제 영상을 통해서 이제 이런 것들 좀 알리고 좀 자랑 좀 해야겠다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고요. 그래서 그 산업 지금 많은 일선에서 우리 이제 공무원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다양한 직종에서 이제 공무를 이제 처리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이제 일을 하시다가 공무상 재해를 받으셨는데 이런 제도를 제대로 모르셔서 구제를 못 받거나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. 얼마 전에도 뭐 그 경찰 공무원분이 오셨는데 오랫동안 그 경찰 업무를 하시면서 예전에 이제 80년대에는 뭐 데모 진압을 하시다가 뭐 차에서 떨어져 다치시고 이런 것들도 본인이 알아서 자비로 이렇게 하시고, 또 최근에도 어디 출동 나가다가 하시고, 파출소 아니 요즘 지구대로 가죠. 지구대에서 이제 활동을 하시다가 또 일을 보다가 또 술 취한 사람들 하다가 또 다치셔가지고 하셔봤는데 본인 보험으로 이렇게 하셨는데, 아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셔서 보상을 받고 하셔서 공상 처리도 되시고, 나중에 이제 퇴직을 하시면은 그런 것들이 다 돼가지고 이제 국가보훈처에다가 이제 보훈심사라는 걸 해서 재해보상 이외에, 재해보상법상 이외에 이제 보험보상법상 이제 혜택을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공무원분들은 이제 보상을 재해보상법 퇴직한 이후에 이제 보험보상에 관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재직하고 있을 때 이 절차를 제대로 밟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재직하고 있을 때 관련된 자료를 충실하게 잘 준비를 하시고 사실관계를 잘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. 기억은 사라집니다. 자료도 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쳤을 때 전문가들한테 제대로 상담을 받고 어떤 자료를 준비해야 되고 어떤 내용을 꼼꼼하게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정리해야 되는지를 해놔야지만 나중에, 지금은 당장은 재해보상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그 보험보상을 뭔가를 신청하거나 이렇게 할 때도 기초 자료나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잘 정리된 내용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본인이 하든 전문 행정사나 변호사가 하든 사건을 제대로 잘 파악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오랫동안 지나서 그랬나요? 제가 기억이 없는데요. 뭐 자료를 찾아봐야 되는데요. 자료가 없는데 하면은 쉽지가 않습니다. 이제 행정기관에서도 일정 기간 지나게 되면 자료가 막 사라지거나 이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재직하셨을 때 그때 같이 있는 직원들한테도 사실 확인서도 받아놓고 직원들한테도 뭔가도 이제 자료도 입증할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. 같이 있었으면 그분들한테 사실 확인서도 받아놓고 뭐 회사에서도 뭐 받을 수 있는 자료들 다 받아놓고 공상 관련된 자료, 그 당시에 뭐 의료기록 이런 것들 다 받아놓으시라고요. 받아놓으시고 사실관계도 정확하게 정리해 놓으시고 이런 것들이 내 권리를 찾는 부분인데 공무에 시달리다 보니까 아, 내가 괜히 이런 거 했다가 뭐 공무에서 찍히는 거 아니야라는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은 그 재해가 발생했을 때 즉각적으로 회사에 알리고 전문가들한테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은 본인이 제대로 잘 공부를 해서 준비를 잘 하셔야지만 제대로 된 보상을 받고 퇴직 후에서도 또 다른 보상 절차로 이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렇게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대로 준비를 하셔서 이런 일이 공직생활 하면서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만약에 있다면 잘 준비를 하셔서 권리를 잘 찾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밑에 전화번호가 있으니까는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제 영상이 좀 두서없이 말씀드려서 조금 이제 그러시면은 제 영상의 특성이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. 그렇게 좀 다른 분처럼 뭐 PPT를 잘 만들어서 하는 영상이 아니라 제가 생각나는 대로 실무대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